요거 하나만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. 전 루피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나왔습니다. 만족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루피 발자국입니다. 오늘은 저번 인천 PP샵에서 구했던 원피스 20년도 넘은 이 해적왕으로부터 항로 개봉해보려고 하는데요. 와, 500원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은 가격인데 한번 지금부터 까보도록 할게요. 뭐 개봉하기가 너무 아깝지만 그래도 깔려고 산 거니까요. 이렇게 한 팩에 8장이 들어있고요. 총 30팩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뽑아보도록 할게요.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저는 가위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카드팩에 뭐가 있을까요? 아트라 몇 장, 우솝이네요. 우솝, 조로, 기술이죠. 창조 기술, 드래곤 효율치기, 조로 기술, 루피 강화, 골탕 먹이기, 바지랭이, 이런 기술도 있네요. 에이스 기술. 첫 번째 팩은 이렇게 나왔어요. 카드 재질도 되게 옛날 재질이고요. 뭔가 수집하기에는 좀 카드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확실히 옛날 느낌 나네요. 그럼 빠르게 개봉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모두 개봉했습니다. 그럼 이제 확인해 볼게요.
사라. 얘는 어디 나온 거죠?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. 너무 옛날에 봐가지고.
신비의 아, 귀여워. 해적의 만찬, 비비 공격, 해피. 진짜 예스럽다.
로빈이다. 미스터 올 선데이 시절.
일단 저때는 적이었죠.
아직까지 반짝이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, 나왔습니다. 드디어. 초파 반짝이 카드. 이 시절엔 이 카드를 뭐라고 했을까요? 하나 나왔습니다. 반짝이.
드레스로스, 2장, 용기, 나미,
에이스 카드. 카드가 좀 얇고요. 좀 작아요. 일반 포켓몬 카드보다 약간 작은 느낌?
비비. 잘 안 잡히네요. 루피. 지금 반짝이 카드 하나 나왔죠, 지금까지.
그냥 빨리 확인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나머지는 다 중복일 것 같아서.
어차피 봐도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다 보셨으니까 확인해볼게요. 지금까지 반짝이 하나 나왔고, 여기 하나 더 나왔네요.
스모커. 반짝이죠. 오, 스모커.
두 장 나왔고요. 다른 확인하겠습니다. 카드들이 크게, 특별해 보이는 건 없어서 다 중복 카드고,
근데 반짝이가 진짜 안 들어있네.
이번에는 주인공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스모크 별로 안 좋아가지고.
어? 루피 반짝이. 오, 그래도 나왔네요. 저는 요거 하나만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. 전 루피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나왔습니다. 만족. 다른 건 이제 뭐 안 나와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나오면 좋긴 하겠지만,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. 이만큼 남았다는 거 빠르게 확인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뭐, 옛날 시절에는 이렇게 카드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보통 한두 팩 사고 말고 이랬으니까 지금처럼 카드카 이런 것도 많이 없어서, 카드카 이런 것도 많이 유행하던 시절이 아니고, 중복 카드가 많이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거도 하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
어? 또 루피가 나왔네요. 중복으로 좋습니다.
이어서 또 확인해볼게요.
와, 중복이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
중복이 진짜 많은데, 반짝이가 지금 3개 나왔네요. 반짝이가 진짜 나오는구나. 에이스 반짝이가 없겠죠? 이게 반짝이 나오면 하나? 잘 나오면 두 개일 것 같은데. 아, 진짜 없다, 반짝이가. 진짜 없네요.
뭔가 뒤에 보였는데 뭐지 저거? 스모커 아니겠지 설마? 이런 <laughs> 스모커가 나왔습니다.
없는 카드입니다. 이제 있어도 한 개? 근데 없을 것 같은데.
아, 이제 없나봐요. 없네요. 와. 그래서 루피 2장하고 스모커 2장, 초파 1장 이렇게 5장이 좀 반짝이가 나왔고요. 똥카드는 이만큼. 네. <laughs> 오늘은 해적왕으로부터 항로 옛날 거 요거 개봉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 반짝이 루피 카드가 2장이 나와서 한 장은 제가 소장하고 나머지 루피 일반 카드들 좀 모아봤거든요.
뭐 필요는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갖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이렇게 세트로 반짝이 루피 하나랑 일반 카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이렇게 해서 총 9장을 한 분께 좀 드리고 싶은데 혹시 갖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선정해가서 한번 드릴게요. 아직 제가 이벤트를 열 만한 그런 구독자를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혹시나 갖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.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, 그래서 요 반짝이 루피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루피발자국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